그러니까 우리는 이십, 삼십 대를 보면 아직도 어린아이 같고 그러지만 그 사람들은 절대 어린 사람이 아니라는 인식을 우리가 하게 됩니다. 왜냐하면 다 역사적인 변곡점을 만들고 세계를 뒤엎은 사람들은 다 이십, 삼십 대, 다 이십 대 초기 때 벌써 그런 일들을 다 했어요. 제국을 만들고. 제가 이제 이 남한산성 올 적마다 느끼는 게 우리 병자호란 일어나기 십 년 전에 정묘호란이 있었죠. 정묘호란. 그러고 십 년 후에 아무런 대책도 없이 그냥 다시 난을 당했는데, 그 어느 그 자료를 보니까 그 청나라가 세워지기 전에 결국 여진족이 한 오 개 부족이 있었는데, 그 완안부에 이제 누르하치가 결국은 어, 부족들을 다 통일시켜가지고 이제 그 만주 주변을 완전히 장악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어, 명나라를 멸망시켰잖아요. 근데 그 병사가 오만 명이라는 거예요. 오만 명. 그래서 이 오만 명이 어떻게 그 대륙을 장악할 수 있었나. 그래서 저는 우리가 지금도 인구가 줄어든다고 전부 다 이렇게 좀, 아, 우리나라 망할 거다. 아, 지금 경제가 쇠퇴하고 그러니까 앞으로 삼십 년, 오십 년에는 대한민국은 없을 것이다. 하지만 인구가 적어도 우리가 모랄이 살아있고 전략이 있다면은 얼마든지 뭐 이, 삼천 명, 이, 삼천만이 이게 적은 인구가 아니거든요.
그렇지.
얼마든지 우리는 세계에서 우뚝 설 수 있는 그런 나라로 될 수 있지 않을까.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젊은 사람들을 아, 이런 핵심에 좀 진입할 수 있도록 진입장벽을 좀 낮추는 노력을 해야 되겠다. 근데 지금 그 뭐 정치권들은 자기들만의 그 리그를 위해서 오히려 담을 더 견고하게 쌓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그 인구가 적어도 아직도 세계를 누비고 있는 나라들이 많잖아요.
이스라엘.
네, 이스라엘, 네덜란드.
그렇지.
제가 그 얼마 전에 그 삼성 고동진 사장님 그 초청 강의를 들었는데, 인도 사람들하고 이 상담을 하면은 저 사람들이 우리를 속이고 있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대요.
네덜란드.
그 네덜란드 사람들하고 상담을 하면은 일 년 뒤에쯤이나 아, 저 사람들한테 속았구나 그걸 깨닫는다. 그만큼 세계에서 어, 비즈니스를 제일 잘하는 사람. 그래서 한번 그 네덜란드 유학 갔다 온 사람들한테 한번 물어봤어요. 네덜란드의 강점이 뭐냐?
거기는 어떠한 기업을 만드는데 장애가 없다는 거예요. 누구든지 어느 나라 사람도 와서 만들 수 있게 모든 게 어, 그 deregulation, 그 규제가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도 생각만 바꾸면 앞으로 인구가 줄어들어도 얼마든지 어, 강국으로 도약할 수 있다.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아이고, 예. 좋으신 말씀입니다.